날씨가 좀 따뜻한데?
어, 채은 씨랑.
아, 어, 좀 따뜻하네.
그치? 어, 다행이다. 순댓국도 먹어?
나 순댓국 엄청 좋아해.
아, 진짜?
오빠 내가 진짜 맛있는 순댓국집 알거든? 대창 순대 파는 집인데.
점심에 먹어, 먹어볼래?
아, 진짜 거기 오빠 먹으면 기절할걸?
완전 완전 완전
진심이야.
너무 빠져버리면 어떡하지?
맛집스러운 곳이잖아, 여기가.
와, 거기 가는 거야 이제?
아, 오빠 든든하게 먹겠네.
어, 엄청.
일 가기 전에.
진짜. 완전 기대하고 있었어, 사실. 자꾸 옆에서 기대하지 말라 그러는데.
아니, 내, <laughs> 내가 음식점 말한 데 중에 오빠가 딱 여기 꽂힌 거야.
완전 꽂혔지.
그래서 계속 대창 순댓국 먹으러 가자고.
<laughs> 맞아.
사장님 여기 주문할게요.
저희 순대 모듬 이 인분 하나 주세요.
지금 점심시간 끝나가지고 사람 없나 보다. 한 시면.
그럼 여기 올 땐 걸어서 와? 회사에서?
어, 걸어서 와.
몇 분 걸려? 좀 걸리지 않나?
걸어서 한 십 분?
근데 걸어서라도 올 정도로 그래도 오는구나, 사람들이랑 회사 사람들이랑.
아, 나 근데 점심에 약간 순대국밥이나 보통 샌드위치 중에 하나 먹는 거
어. 다음에는 내 회사 앞에 있는 거기 한번 가보자.
같아.
넌 뭐 일월 달에 가도 좋고. 진짜 맛있어.
미래를 얘기를 하네요. 미래를. 그래. <laughs>
오빠 마늘종 반찬 이런 거 먹어?
아, 진짜 맛있겠다. 응. 아, 가리는 게 없어요.
아, 그래?
응.
<laughs>
어.
드릴게요. 뜨거워요.
감사합니다. 우와. 와, 진짜, 와.
하셔야 돼요.
네? 와. 와, 대박. 와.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이것도 먹어야지.
근데 여기 겉에 대창인 것도 맛있고 대창 아닌 것도 맛있어.
응, 응. 순대, 짠.
짠.
<laughs> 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어. 쌈장.
음. 이것도 해 먹어야지. 십 분 걸어서 오겠다.
그치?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처음 먹어보지 이런 거.
진짜 부드럽고 쫄깃하고
응. 쫄깃쫄깃하고 이, 이 안에 내용물이 약간 선지?
진짜 맛있다 이거.
그런 거라서 이건 진짜 요리야. 순대 아니야. 음. 오빠랑 데이트하면 진짜 항상 맛있는 것만 먹는 것 같아.
음.
약간 오빠랑 그 데이트 저번 주 화요일에 처음 하고 그때 이후로 오빠랑 되게 자주 밥 먹었잖아.
음. 맞아.
그 이후로 살쪘어. <laughs> 왜냐면은 양이 늘었어. 그 전에 진짜 조금씩 먹다가.
좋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음. 현 이미지는 이런 거 안 먹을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응.
잘 먹는 여자 너무 좋아하죠.
진짜 좋아하는.
<clears throat> 보통 여자들 중에 이런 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잖아.
아, 오빠 데이트하면 약간 항상 양식 같은 거 같지?
근데 처음에 채은이 봤을 때 막 디저트 엄청 좋아하는 것 같고 창원 형이랑 그거 만들고 왔잖아.
어, 케이크.
혼자 다 먹는 모습 보니까.
응. 네. 잘 먹겠습니다.
먹는 거 진심이야.
그리고 케이크 한 판은 다 먹네.
그러니까.
삼분의 이는 먹어.
아니, 그 크림이 안 무거워서 맛있어.
아니, 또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보네.
그러니까. 아니, 진짜 좋아하는구나.
나 원래 한 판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이, 이거 한 판도?
응.
어.
<laughs>
맛있으면 먹지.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 것도 되게 약간
남자들이 너무 매력 느끼는.
나한테는 되게 어. 왜냐면 나는 진짜 이런 거 좋아하는데 상대방이 싫어하면 앞으로 잘 같이 이런 건 못 하잖아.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아껴 먹게 돼.
그치?
어. 진짜 아껴 먹게 돼.
솔직히 여기 또 올 의향 있어?
응.
그치?
진짜. 응. 어떻게 어디인가?
같이 와야지.
오빠 점심 때 여기 와서 먹고 갈 정도의 내 생각엔 동선은 되긴 하는 것 같아. 나중에.
근데 혼자 먹고 싶진 않아.
음. 그럼 나 불러.
음. 좋다.
그 말을 기다렸다고요.
자, 정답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좋다. 자주 오겠는데?
아, 찬형 씨가 진짜 채은 씨 빠졌다.
음.
줄 게 있어.
응?
오빠도 아마 예상을 했을 거야.
어? 엽서?
엽서?
이거 주는 거야?
응.
오.
아, 받, 받아도 되는 거야?
어.
아, 그래?
삼 주 전에 쓴 거야.
아, 진짜.
이탈리아에서 쓴 거 주는 거구나.
아, 그렇지.
근데 페어링이 안 됐으니까, 전달이 못 됐고.
안 됐으니까. 정말 만나서 전달하는구나.
미리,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네. 이젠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겠다. 그림도 그려줬어.
그림 봐봐.
그러니까.
그림이 포인트야.
양말과 컵. 트리 앞에서 양말과 컵.
우리 왜냐면 밥 먹었잖아. 그 크리스마스 장식.
그러네. 그러네.
그러니까.
어, 그럼 이거 하나씩, 하나씩 나눠 가질까요?
전 좋아요.
네.
정말 예상 못했었어요. 그래서 미안했어요. 나중에 많이 줘야죠.